왜?
하세요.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 그치? 그래서
뭐야?
왜? 왜?
아니, 갑자기 친절한 거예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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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음, 기억 안 나죠?
채윤이한테도 이렇게 했어.
어떻게 푸는지.
이거? 기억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어. 어.
두 번 푸심.
나 세 번 풀어 이거 풀면 지금. 음, 이거지?
네.
이게 뭐야?
근데 저
두 칸이네.
아,
이게 내가 이거지.
뭐야? 누구 집이에요?
두 칸이네.
두 칸이네.
두 칸이네. 그래서 이거야. 그래서 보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기지?
음.
근데 얘가 말하는 게 뭐지?
그, 몰라요. 아니, 그거 있잖아요.
음을 허용하지 않으니까 위로 이렇게 접어 올리면 되지.
음, 복사.
음, 응, 이렇게.
음.
그래서 밑에 거는 지울게. 근데 이게 이러면 어, 어 이게 이게 어, 어, 이게 마이너스 십이었으니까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황공포증 생, 황공포증 생길 것 같아요. 십.
어, 십이지. 근데 보면 지케이는 새롭게 정의된 함수인데 여기를 이제 이해를 못한 학생이 있었었어.
저요?
채윤이라고 안 했는데. 그래서 보면 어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 이거 올려야지.
이름 언급하지 마세요.
그래서 얘가 여기서 만약에 케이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서 만약에 케이 플러스 일이면 그냥 예시를 드는 거야.
음.
이거 두 칸 이내에서의 최대값이기 때문에 당연히 누굴 선택할 거냐면 얘를 선택을 해야 돼.
케이 마이너스
근데 얘가 살짝이라도 조금이라도 옮겨지게 되면, 그러니까 얘가 살짝 떨어지면서 최대값이 계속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떨어지는 거거든.
줄어들어요.
근데 얘가 어, 그런 상황이야 지금. 원래는 이걸 다 그리고 싶은데 그럴 필요가 없어. 그래서 다음 줄을 읽을게. 지케이가 걔가 뭐가 되냐면 십이거든. 그러면 이 새로운 여기 두 칸 내에서 최대값이 뭐가 돼야 돼?
십.
어, 십이 돼야 되는데 그게 최초로 십이 되는 게 어디냐면 그게 여기야. 왜냐면 여기가 y는 십이거든 지금.
음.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케이 마이너스 일이고 케이 플러스 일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어차피 얘가 이렇게 되더라도 여기 도달하더라도 얘가 어차피 십이잖아. 그치? 그러면은 얘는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은 최대값을 십으로 갖는 최초의 k야. 근데 만약에 걔가 이번엔 또 어디서 될 수 있냐면 여기를 갖고 여기서 두 칸이 적당하게 뭐 이렇게 있었다고 칠게. 그러면 여기서도 최대가 갱신이 못 되기 때문에 그냥 십이야. 그치? 근데 여기서 k의 최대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최대값을 십으로 가질 수 있는 애가 누구냐면 걔가 여기야.
음.
여기가 그러니까 케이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K 플러스
k 플러스 일이야. 그러니까 이 상황을 이해하면 그때의 k 값이 루트 십이기 때문에 여기가 뭐가 되는 거냐면 루트 십 플러스 일이거든. 그치? 그럼 루트 십 플러스 일을 딱 대입했을 때 걔가 뭐가 돼야 돼? 십이 돼야 되는 거지. 그치? 그리고 걔는 원래 이차 함수 모양을 그대로 따라가는 애야.
음.
그치? 그러면은 어, 루트 십 플러스 일을 여기다 대입하면 걔가 십 에이 마이너스 십이 걔가 십이야. 왜냐면 여기다가 어 됐지?
제곱.
어 그러니까 a가 이라는 결론이 나와.
십이 마이너스 십이.
루트 십 플러스 일을 대입했으니까 플러스 일은 사라지고 여기 루트 십이니까 제곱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음.
그치? 그래서 a가 이라는 결론이 나와. 됐지? 그래서 a를 드디어 찾았어. a는 찾았고, 자 다시 다음 줄을 읽어야 돼. 그럼 다음 줄을 보면 걔가 뭐라 그랬냐면 아 지케이가 k는 b와 k는 c에서 최소값 m을 갖는다 그랬거든. 근데 그 상황은 다시 그릴게. 그 상황이 이렇게 있으면 이번에는 그러니까 최대의 최소야. 왜냐면 얘가 지금 지케이 함수라는 거는 최대 값인데 그 중에서 뭘 가져야 되는 거냐면 최소값을 가져야 되거든. 근데 그게 어떤 상황이냐면 그게 딱 이렇게 균형을 이룰 때야. 잠깐만 듣고 얘기해. 여기 케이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k 플러스 일이거든. 근데 혹시라도 얘를 살짝이라도 왼쪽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걔가 얘는 이쪽으로 올라갈 거고 얘는 어떻게 돼? 살짝 내려가게 되는데 그러면은 얘는 최대가 얘를 선택해야 되는 거잖아.
내려와.
근데 얘가 만약에 균형이 이렇게 딱 맞춰지게 되면은 이 값이 그냥 뭐가 되는 거야? 최대가 되는 거지. 근데 이거 이하로는 떨어질 수가 아예 없는 거지.
없어.
됐어? 그러면은 이때가 뭐가 되는 거냐면 걔가 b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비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b 플러스 일인 거지. 왜냐면 얘가 어, k는 b와 k는 c에서 최소값을 갖는다고 그랬으니까. 근데 그게 어디서 생길 거냐면 또 데칼코마니로 여기서 이렇게 생긴다는 거지. 걔가 얘가 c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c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제 대입만 하면 문제가 끝나게 되는 건데, 근데 이게 아 다시 얘기하고 하자. 그래서 계산을 끝까지 하면 비 마이너스 일은 원래 함수, 원래 이차 함수를 그대로 쫓아가는 애에다가 대입할 거거든. 맞지? 그러면은 여기다 대입하는 거니까 걔가 이, 이에 비 마이너스 이의 제곱. 왜냐면은 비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비 마이너스 이가 될 거니까. 그리고 걔가 마이너스 십이 될 거고 그게 같다. 걔가 누구랑 같냐면 여기다가 b 플러스 일을 대입한 건데 그거는 b 플러스 일을 여기다 대입을 하긴 할 거거든. 근데 걔, 거, 그게, 그건 누구냐면 원래 밑에 있던 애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전체적으로 붙여야 돼.
음.
그치? 그리고 b 플러스 일을 대입하게 되면 걔가 어, 이의 b제곱 마이너스 십이 되는 거지.
비제곱.
그치? 그러면은 걔가 마이너스 이비 제곱 플러스 십이 되는 거고, 그러면은 얘가 전개시키면 얘도 이비 제곱 마이너스 팔비 플러스 사 음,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어. 그러면 얘가 넘어가면 사 비 제곱 마이너스 팔 비 마이너스 십이는 제로가 되고, 그러면 걔가 사로 나누게 되면 비제곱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삼은 제로. 그러면 b 마이너스 삼, b 플러스 일은 제로. 그러면 얘가 아까 채훈이한테 말한 것처럼 마이너스 일하고 삼이 나오는데 얘는 자연스럽게 여기가 지금 기준점이 일이었잖아.
음,
기준점이 일이었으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일은 b를 가져야 될 거고, 그러면 얘가 좌표가 뭐냐면 마이너스 이고 여기는 어 굳이 할게 필요는 없는데 얘가 영이야.
영.
어 근데 삼도 대입하면, 근데 아까 내가 했던 말이 뭐냐면 원래는 여기도 막 대입해서 계산해보고 싶잖아. 근데 이게 생각해보면 대칭이 딱 맞기 때문에 여기 삼 대입해볼게. 삼 대입하면 여기가 이고 삼 대입하면 사거든.
음, 사.
그럼 여기서 한 칸, 한 칸이고 세 칸, 세 칸이면 이게 딱딱 맞아 떨어진다는 거지.
<clears throat> 음,
그러면은 어 C가 아 B가 마이너스 일이고 B가 뭐라 C가 뭐가 되는 거냐면 걔가 삼이 되는 거지. 방금 구한 것처럼 이렇게.
음.
어. 그리고 최소값 m이니까 그거는 당연히 마이너스 이를 원래 함수에다가 어떻게 하면 돼? 대입한 값이 되겠지. 원래 함수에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거니까 걔가 어, 이 곱하기 구 마이너스 십이니까 걔가 팔이 되는 거라서 m이 팔이 되는 거지. 됐어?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삼이니까 구, 일, 육십사, 십 해서 칠십사.